톱밥 배지를 생산하는 과정이 일곱 단계의 그 과정이 있는데, 첫 번째가 톱밥 발효, 두 번째가 여러 가지 영양소를 혼합하는 혼합, 두 번째 혼합한 것을 입봉하는 입봉, 그 다음에 입봉한 것을 상압살균 백 도씨에서 여덟 시간 살균, 그 다음에 냉각. 냉각 같은 경우는 자연 냉각을 한 사십오 도 정도, 사십오 도에서 삼십오 도 정도의 배지를 자연 냉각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냉각실 들어서 냉동기로 십 도, 십오 도씨까지 냉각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접종, 접종이 끝나면 배양. 그래서 톱밥배지를 생산하는 과정 일곱 가지가 있는데, 일곱 가지 과정이 발효, 혼합, 입봉, 살균, 냉각, 접종, 배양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가장 주의해야 될 부분은, 겨울에는 우리나라는 별 지장이 없는데 여름에, 여름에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냉각. 냉각이 배지 온도 자체가 이십 도 이하로 냉각이 됐을 때 접종을 해야지, 그 이상, 이상 온도에 접종했을 때는 엄청난 오염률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배지 생산할 때는 냉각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그리고 특별히 주의할 점은 없고, 배지 생산한 부분은 기존의 그 책에 많이 나와 있는데, 이제 나름대로 그 생산하는 사람들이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도 별 지장은 없습니다. 이 톱밥 배지를 생산하는데 가장 큰 유의사항, 이 부분은 사실은 농가들 잘 모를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부분은 제가 그만큼 실패를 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름철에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냉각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냉각을 너무 쉽게 생각한다 이거예요. 냉각이라는 부분이 우리 배지의 표면 온도가 예를 들어 이십 도냐, 속 안에 이십 도냐, 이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거든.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아, 시원하니까 접종해도 되겠지, 이러면 여름에는 엄청난 오염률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배지 접종할 때는 표면 온도가 이십 도 이하로 식혔는지 안 식혔는지 확인하고 접종하면은 실패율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걸 무시하고 보편적으로 배지 생산하는 업체가 거의 내가 볼 때는 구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 배지 생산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그 배지 냉각 문제를 엄청나게 신경 쓰다 보면은 오염률을 무적에 줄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국산 배지, 국산 배지의 차이점을 얘기하라고 하면은 사실은 재배 방법이 자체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재배하는 방식하고 중국에서 수입되는 재배 방식하고는 엄격하게 다릅니다. 그래서 배지 생산 과정도 틀리는데 서로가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단점이. 그런데 국산 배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농가들 자체가 사실은 표고가 참나무에서 나오기 때문에 참나무를 쓰는 것이 가장 유리한데, 지금 국산 배지 같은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 다 참나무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중국산 배지 같은 경우는 거기에 옥수수 때도 들어가고 대나무 톱밥도 들어가지고 여러 가지 들어가지 않을 그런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것이 물론 인체에 해로운지 안 해로운지 그건 과학적으로 증명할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사실은 표고에서 들어가지 않을 그런 부분이 많이 들어가 있고, 또 재배하는 과정에는 사실은 우리나라 국산 배지가 좋다, 중국산 재배 방식이 좋다, 이 부분은 서로 장단점이 상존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게 좋다 이렇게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다만 톱밥 배지 재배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중국산 배지는 그 배지를 재배한 사람은 영원히 톱밥 재배의 재배 기술을 습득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배지를 만드는 과정이 일곱 대, 일곱 단계의 과정을 거치는데 그 일곱 단계의 과정을 중국에서 다 거쳐서 여기서 생산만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잘못됐는지는 요 한국에서 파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우리나라 배지들은 뭐가 잘못됐는지 파악이 될 수 있고 또 문제점을 개선할 수 여지가 있는데, 중국산 배지는 그런 부분이 조금 안 되는 부분이 가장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